어, 먼저 새벽을 뚫고서 오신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부터 칠십이 절 말씀입니다. 음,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부터 칠십이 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네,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세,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안경을 쓰고 왔는데 안경을 <laughs> 쓰니까 더 안 보이는 이 희한한 거는 뭘까요? 네, 안경을 벗고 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말씀 가지고 저는 주제를 내가 베드로였으면 어땠을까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워낙 유명한 성경 구절이죠. 어렸을 때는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아니, 그걸 못하나. 어? 담, 당당하게 당당하게 그거를 얘기를 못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생각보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믿음이 부족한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믿음이란 단어를 지금 사용하였는데 여러분, 어, 믿음이 무엇일까요?
제가 어린 시절에 이 말씀을 읽고서 나 같았으면 당당하게 한번 뭐 시원하게 내가 예수님 따르는 제자다 말할 것 같은데 왜 그걸 못했을까요? 어쩌면 사람들 중에는, 우리들 중에는 신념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믿음이 어쩌면 조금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런 상황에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 것 같기도 해요. 행동은 말이죠. 그러나 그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일까요? 그건 또 아닐 겁니다. 네. 그렇다면 내가 베드로의 상황에서 어린, 어린 시절이 아니라 이제, 이제 지금입니다. 제 딸들도 세 명 있고 부모님도 모셔야 되는 이 상황에서, 제 목에 칼이 들어온 상황에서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이 들어온다면 저라면 어떻게 행동할까 한번 생각을 깊게 해봅니다. 오늘의 본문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공언했지만 예수님이 체포당할 당시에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른 제자들과 달리 완전히 도망가지는 않고 멀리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대제사장의 집 안뜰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는 예수님의 일행 중 하나가 아니냐고 대제사장의 여종에게 질문을 받자 부정하였습니다. 또 잇따라 부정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베드로가 예수님 일당이라고 주장하자 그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정확하게 베드로는 닭이 두 번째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체포로 온, 체포하러 온 자들과 검을 들고 싸울 용기는 있었지만 아무 저항 없이 체포당한 예수님과 함께 잡혀갈 용기는 없었나 봅니다. 그는 예수님을 버리고 멀리 도망, 도망갈 만큼 비겁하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의 제자라고 시인하고 체포당할 만큼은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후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자신이 세 번 당신을 부인할 것을 알고, 알고 계셨음을 베드로는 깨닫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을 아는 것보다 예수님이 더 베드로 자신을 잘 알고 계셨으면 아마 놀랐을 겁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모르면서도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예수님 앞에서 장담하고 예수님에 관해서는 알고 지냈으면서도 모른다고 사람들에게 단언했습니다. 자기 확신에 차서 예수님을 꾸짖기까지 했던 베드로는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심히 부끄럽고 슬펐을 것입니다. 아, 참 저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확신에 차서 평상시에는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정작 이런 중요한 순간에 말을 못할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지나갑니다. 아까 제가 드렸던 질문이죠. 만일에 내가 베드로였으면은 어떻게 행동했을까? 사실 그렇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목숨이 위태로울 경험을 할 수 있는 경우는 많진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보다는 무게감이 좀 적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했던 제 나름의 상황을 두 가지 여러분께 어, 어, 말, 말해보려고 합니다. 예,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대학교 선후배들과 만날 때면 선후배들은 술을 잘 마십니다. 저는 모태신앙이고 매우 율법적인 사람인지라 특히나 사람들 앞에 가면 더 술 안 마시는 척을 잘합니다. 그래서 항상 그 모임에 가면 저는 이제 술을 안 먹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야, 세진아, 너는 술을 왜 안 먹냐? 여기 한 잔 마셔. 그러면은 제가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어, 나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 안 마셔 라고 했으면 멋있었겠죠. 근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온갖 나름의 핑계를 대고 나름대로는 이 분위기를 어색하지 않게 만들겠다, 합리화를 시키면서 뭐 요즘에 축농증이 있다든지 뭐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을 한다 하더라도 예수님이란 단어는 쓰지 않고 뭐 교회가 어쩌고 뭐 이런 식으로 매우 소극적인 그런 대응을 했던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날 참으로 부끄럽고 놀랐던 일이 발생했습니다. 선배 중에 한 명이 야, 쟤는 예수 믿는 애니까 안 먹어 그러더라고요. 그때 제가 아차했죠. 이게 무슨 일인가.
목에 칼이 들어오는 베드로와 같은 상황은 아닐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제가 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런 상황을 상대하기를 바랬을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예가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매우 살짝 났죠. 누가 봐도 상대방 차가 제 차를 받았는데 멀쩡합니다. 보험회사에서 전화가 오죠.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 상담을 합니다. 친구들한테, 뭐 선배들한테. 야, 어, 병원도 가고 거기 부닥친 데도 뭐 저기 범퍼도 좀 갈고 그렇게 하는 거야. 다 그래. 어, 안 그러는 사람 없어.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그래도 매우 율법적인 사람인지라, 아, 하나님 믿는 내가 그래도 손해를 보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걸 솔직하게 괜찮습니다. 아, 저는 괜찮습니다 라고 하면 손해를 보는 기분이더라고요. 우리 모두가 다 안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제 이 마음속에서는 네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면 솔직하게 너라도 지구의 육십억 인구가 다 그 상황에서 병원에 가더라도 너는 안 가야지 라는 말이 들려오면서도 결국 받을 걸 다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두 가지 경우를 살펴보았을 때, 또 베드로의 경우를 보았을 때, 저도 그렇고 베드로 선배님이죠. 베드로 사도 선배님도 그렇고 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못했을까요? 그 부분은 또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베드로와 베드로 사도와 저는 믿음이 있다고 스스로 생각했으나 뭐 어느 정도 믿음도 있었겠죠. 성령 충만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목숨이 걸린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목숨을 보존하려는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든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겠죠. 지금 살아서 더 많은 사람을 전도한다든지 어찌 됐건 간에 무엇이 맞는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본능적으로 우리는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그런 결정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사회의 일원이 돼서 살아가면서 이 사회의 어떤 암묵적인 룰이라든지 문화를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는 행동을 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것은 어떤 인간적인 의지로는 매우 힘이 듭니다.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주 소수의 정말 자기 확신이 매우 강한 사람들은 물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정말 기쁨에 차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한 상황에서 증거한다는 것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단 한 가지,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에 그것은 능히 기쁘게 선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믿음과 성령 충만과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좀 찾아봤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땅끝까지 예수 이름을 전도하고자 노력으로 가능하겠습니까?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 이 부분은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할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중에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기도함도 있지만 이 성경 말씀을 언제나 함께하고 암송하고 묵상하는 삶을 사는 것이 성령 충만에 이르는 길이라고 성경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 성령이 그때에 너희가 할 말을 가르치시리라. 제가 술을 권하는 선배들 앞에서 우유부단할 때에도 성령이 충만하였다면 더욱더 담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것 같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성령 충만함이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의 핵심입니다. 성령 충만이 없이는 우리가 원하는 그 믿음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과거에 우리의 믿음의 선배님들은 이 믿음에 이르는 것이 성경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오직 그 성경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고 성경 말씀을 기억하는 것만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만이 성령 충만할 수 있는 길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얻은 교훈은 나의 믿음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함을 주야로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경 말씀을 언제나 우리 가까이 두어야 할 것입니다. 설교를 마치기에 마지막 에필로그로 한 가지 일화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군대를 서른 살에 갔습니다.
그곳에서도 군악대를 갔는데 그곳에서도 행사가 끝나면 술을 권합니다. 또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세진 술 한잔에 아 어쩌고 저쩌고. 근데 군대에서는 죄송합니다, 한 잔 마셨습니다. 그것을 감히 <laughs> 거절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런데 저보다 다섯 살이나 어린 병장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 병장은 대장이 아예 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대장은 중령입니다. 그 당시에는 굉장히 높아 보였죠. 아니, 물론 높은 직위이기도 하지만 거의 하늘같이 보였다는 말입니다. 전 이등병이었고요. 이름이 아마 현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준 병장. 성은 기, 기억이 잘 안 나고요. 자, 현준이는 냅둬 그러더라고요. 예, 우리 대장이. 그래서 제가 어느 날 물어봤습니다. 제 고참이죠. 다 저보다 어립니다. 도대체 저 현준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대장이 술을 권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아, 저 사람은 이등병으로 처음 부대에 왔을 때부터 대장이 술을 권했을 때 이렇게 얘기했다랍니다. 나는 목사님이 될 사람이니까 술 안 먹습니다. <laughs> 세상에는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예, 저같이 이렇게 그 상황 상황에서 눈치만 보고 그런 사람도 있지만 담대하게 그렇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마 그 현준 병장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매일 성경을 보고 성경을 암송하고 주야로 새벽에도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외쳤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시다. 그리고 이 성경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글자로 써서 손목에 띄고 외우고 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주일에는 와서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짖다가 이 세상에 나가면 이 세상에 압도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임을 어쩌면 숨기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더 이상은 안 되겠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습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어떤 노력으로 믿음을 얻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듯이 죄 씻음 바 된 우리들 앞으로 이 생을 살아가면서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더 이상 이렇게 나약하지, 나약하게 살아가지 않게 하시옵소서. 이제는 성령 충만함이 필요할 때입니다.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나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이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더 이상 나약하게 안주해 있지 않고 이 세상 밖으로 나가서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어떻게 항상 기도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모든 슬픔과 억울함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성령 충만할 때에 능히 이 같은 일들을 하고도 남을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감사 기도드렸습니다. 아멘.